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힘이 예전 같지 않다, 이런 느낌 자주 드시죠? 계단이 더 가파르게 느껴지고 점심 지나면 기력이 툭 떨어지고 영양제도 챙기는데 왜 나아지지 않을까? 오늘 그 이유와 해결법을 대화하듯 쉽고 구체적으로 정리해 드릴게요. 먼저 핵심부터 말씀드릴게요. 근육은 먹는 양만으로는 안 늘어요. 양과 흡수와 전달, 이 세 가지가 동시에 맞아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 위산과 소화효소가 줄어요. 같은 양을 먹어도 흡수율이 떨어집니다. 게다가 보조 영양소가 없으면 먹은 단백질이 근육까지 못 갑니다. 그럼 하루에 얼마나 필요할까요? 근육 감소를 막고 회복하려면 체중 일 킬로그램당 일 점 이에서 일 점 오 그램이 안전한 목표예요. 체중 육십 킬로그램 나면 칠십오에서 구십 그램입니다. 문제는 일반 식단만으로 이 목표를 채우기 어렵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는 흡수 잘 되고 가격도 착한 세 가지를 권합니다. 오늘의 주인공 세 가지예요. 건새우, 황태, 검은콩. 각각 왜 좋은지, 어떻게 먹어야 효과가 나는지 바로 설명드릴게요. 첫 번째, 건새우입니다. 작은 한 줌인데 단백질이 진하게 들어있어요. 말리는 과정에서 수분이 빠지면서 단백질과 칼슘, 아연이 함께 농축됩니다. 아연은 근육 합성의 스위치 역할을 합니다. 단백질을 먹었는데 힘이 안 붙는다. 그럴 때 아연이 빠져 있는 경우가 많아요. 먹는 법은 간단합니다. 들기름 한 바퀴, 다진 마늘 조금, 통깨 살짝. 짭짤한 간은 줄이고 향으로 맛을 채워요. 시금치나 부추와 같이 볶으면 비타민씨가 미네랄 흡수를 도와 더 좋습니다. 권장량은 하루 십오에서 이십 그램이며 반찬 두 스푼이면 충분합니다. 두 번째, 황태입니다. 얼리고 녹이는 과정을 반복하면서 단백질 조직이 자연스럽게 부드러워집니다. 그래서 소화가 편하고 흡수율이 좋아요. 아침에 황태무국 한 그릇으로 시작해 보세요. 무의 소화 효소가 단백질 분해를 돕고 속이 따뜻해져서 컨디션이 안정됩니다. 권장량은 건황태채 이십에서 삼십 그램으로 국 한 그릇 분량으로 하루 일 회면 충분합니다. 세 번째, 검은콩입니다. 껍질에 안토시아닌이 포인트예요. 항산화, 항염을 도와서 혈관 흐름을 깨끗하게 유지합니다. 그래야 먹은 단백질이 근육세포까지 잘 도착합니다.
또한 필수 아미노산 구성이 좋아 식물성인데도 완전 단백질에 가까운 조합이 가능해요. 먹는 법 간단합니다. 검은 콩밥으로 드시거나 삶은 검은 콩에 들기름 한 티스푼만 더하세요. 오메가쓰리가 염증을 낮추고 흡수 속도를 완만하게 해줍니다. 권장량은 생콩 삼십에서 사십 그램으로 밥 한 공기에 섞거나 샐러드 반 컵으로 드시면 딱 좋아요. 정리해 보겠습니다. 건새우는 단백질과 아연으로 스위치를 켭니다. 황태는 부드러운 단백질로 소화를 편하게 합니다. 검은콩은 혈관과 항산화로 도착 효율을 높입니다. 이 조합이 양과 흡수 및 전달을 동시에 올려줘요. 그럼 하루 식단 한번 그려볼까요? 아침엔 따뜻한 단백질로 몸을 깨워야 합니다. 황태무국에 한 그릇에 현미밥 반 공기, 그리고 김치는 소량만 곁들이세요. 아침의 핵심은 위장을 자극하지 않으면서 단백질을 흡수시키는 것입니다. 뜨끈한 국물 속 황태 단백질이 위를 부드럽게 열어주고 하루 에너지에 시동을 걸어줍니다. 점심에는 검은 콩밥 한 공기에 두부와 채소 무침을 함께 드세요. 이때 들기름을 한두 방울만 살짝 더하면 완벽합니다. 식물성 단백질과 좋은 지방이 만나면 근육 합성률이 높아지고 혈관 염증도 줄어듭니다. 특히 검은 콩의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청소해 주기 때문에 당뇨나 고혈압이 있는 분들에게는 더할 나위 없는 식단이 됩니다. 오후 간식 시간엔 피로가 밀려오죠. 이때가 바로 단백질 보충의 황금 타이밍입니다. 건새우에 시금치 볶음 두 스푼 또는 건새우 미니 주먹밥 하나를 드세요. 작은 양이지만 아연이 풍부해 오후에 기력 저하를 막고 근육 회복을 돕습니다. 특히 시금치의 비타민씨가 새우의 칼슘 흡수를 높여주기 때문에 뼈와 근육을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저녁은 가볍게 마무리하되 단백질은 반드시 챙겨야 합니다. 생선이나 살코기를 소량 드시고 채소는 큰 접시 한가득 드세요. 탄수화물은 현미밥 반 공기 이하로 줄이면 충분합니다. 이 식단의 핵심은 하루 총 단백질 섭취량을 약 칠십오에서 구십 그램 수준으로 맞추는 것입니다. 이 정도면 육십 대 이후에도 근육 손실을 막고 기력을 유지하는 데 충분합니다. 이제 이 주 실천 플랜입니다. 일 주차 적응기입니다. 이 시기는 몸을 단백질 중심 식단에 천천히 익숙하게 만드는 단계입니다.
아침에는 따뜻한 황태국 한 그릇으로 시작하세요. 속이 편안해지고 단백질이 부드럽게 흡수됩니다. 점심에는 검은 콩밥이 좋습니다. 검은 콩 속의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깨끗하게 청소해주고 단백질이 근육의 밑바탕을 다져줍니다. 저녁에는 건새우로 만든 반찬을 하나 추가해 보세요. 예를 들어 건새우 볶음이나 건새우 주먹밥처럼 간단하지만 단백질과 아연을 동시에 보충할 수 있는 메뉴입니다. 간식은 과감히 줄이고 대신 미지근한 물 한 잔과 가벼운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세요. 이 작은 습관이 다음 주 식단으로 넘어갈 준비를 만들어줍니다. 이 주차 가속기입니다. 이제 몸이 단백질 중심 식단에 적응했으니 흡수율을 높이고 근육 회복 속도를 끌어올릴 차례입니다. 건새우의 양을 하루 한 숟가락 더 늘려보세요. 아연과 칼슘 섭취량이 자연스럽게 올라가면서 피로 회복과 근육 합성이 빨라집니다. 검은콩은 밥뿐 아니라 샐러드에도 한 번 더 추가하세요. 검은콩의 식물성 단백질은 포만감을 주면서도 혈당을 안정시켜줍니다. 황태는 국과 죽을 번갈아 드시길 추천드립니다. 국으로 먹으면 단백질 흡수가 빠르고 죽으로 먹으면 위에 부담이 적습니다. 그리고 꼭 기억하세요. 식후 십 분 짧은 걷기를 매일 고정으로 붙이세요. 이 짧은 십 분이 단순한 운동이 아닙니다. 혈당이 갑자기 치솟는 것을 막고 먹은 단백질이 근육 속으로 들어가는 통로를 열어줍니다. 즉, 걷기 십 분이 오늘의 식단을 진짜 효과 있게 만드는 열쇠가 됩니다. 좋은 음식 궁합 꼭 기억해 두세요. 우리가 흔히 같은 식재료라도 어떻게 조합하느냐에 따라 몸속 흡수율과 효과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먼저 건새우와 시금치, 이 조합은 아주 훌륭합니다. 시금치에 들어있는 비타민씨가 건새우의 칼슘 흡수를 도와 뼈와 근육을 동시에 강화시켜줍니다. 특히 나이가 들면서 칼슘 흡수력이 떨어지는 분들에게 이 두 가지 조합은 뼈 건강을 지켜주는 최고의 식단이 됩니다. 두 번째로는 황태와 무입니다. 이 두 가지는 국물 요리로 자주 만나죠. 그 이유가 있습니다. 무에는 디아스타제라는 소화효소가 들어있는데 이 성분이 황태 단백질의 소화를 도와줍니다. 결과적으로 위에 부담을 주지 않으면서 단백질이 훨씬 부드럽게 흡수됩니다. 그래서 황태무국이 해장뿐 아니라 노년층의 아침 식사로도 딱 좋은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검은 콩과 들기름의 궁합입니다.
검은 콩의 안토시아닌과 들기름 속 오메가삼 지방산이 만나면 항산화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 조합은 혈관 속 염증을 줄이고 혈류를 개선해 근육으로 영양을 빠르게 전달해 줍니다. 특히 검은 콩나물 무침에 들기름을 살짝 더하면 혈관 건강과 근육 유지 두 가지를 동시에 챙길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 궁합은 흡수와 항염의 완벽한 시너지를 만들어냅니다. 몸이 덜 피로하고 회복이 빨라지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죠. 이제 반대로 피해야 할 조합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짠 장아찌나 절임류와 단백질의 과다 조합입니다. 나트륨이 많으면 신장에 부담을 주고 단백질 대사 과정에서 생긴 노폐물이 몸 밖으로 빠져나가기 어려워집니다. 결국 흡수도 떨어지고 몸이 더 피곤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는 식사 직후 커피입니다. 특히 진한 커피는 카페인 때문에 단백질과 미네랄 흡수를 방해합니다. 식후 커피는 최소 삼십 분 뒤에 마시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은 과도한 알코올입니다. 술은 단백질 합성을 방해할 뿐 아니라 근육 회복을 늦추고 피로 물질을 더 쌓이게 만듭니다. 한두 잔 정도로 줄이거나 단백질 섭취일에는 가능한 한 피하는 게 좋습니다. 결국 좋은 음식 조합은 몸이 편안해지는 조합입니다. 건새우와 시금치, 황태, 무, 검은콩, 들기름 이 세 가지를 기억하시면 단백질의 흡수와 근육 회복이 훨씬 빨라집니다. 체감 변화는 보통 이렇게 옵니다. 오 일차 아침 속이 편하고 오후 졸림이 줄어요. 십 일차 걷는 속도가 빨라지고 계단이 덜 버겁습니다. 십사 일차 기상시 몸이 가볍고 하루 활동량이 자연스럽게 늘어요. 간단한 자가 체크 같이 해볼까요? 의자에서 손 도움 없이 한 번에 일어나기 가능하신가요? 장보기 가방을 십 초 이상 들고 서 있기 가능하신가요? 한 발로 오 초 서 있기 가능하신가요? 셋 중 하나라도 어렵다면 오늘 플랜이 가장 빠른 첫걸음입니다. 안전 수칙도 꼭 알려드릴게요. 신장 질환으로 단백질 제한을 들으신 분, 항응고제나 특정 약물을 복용 중인 분, 반드시 담당 의료진과 상의해서 양을 조절하세요. 마지막으로 실천 체크리스트입니다. 단백질을 하루 삼에서 사 회로 나눴는가? 채소 먼저, 단백질, 탄수화물 이 순서를 지켰는가? 식사마다 물 이백 밀리리터를 곁들였는가? 식후 십 분 걷기를 했는가? 주 이 회 식사 사진을 찍어 총량을 확인했는가? 오늘의 핵심 한 줄로 정리합니다.
건새우로 스위치를 켜고 황태로 소화를 편하게 만들고 검은콩으로 도착 효율을 올려라. 양과 흡수, 전달이 동시에 잡히면 근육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댓글에 내 체중 단백질 목표를 남겨주세요. 이 주 실천 선언을 쓰시면 제가 읽고 간단한 피드백도 드릴게요. 약국보다 밥상이 먼저입니다. 오늘 한 끼가 내일의 기력을 바꿉니다. 건강하게 당당하게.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